너무 로봇처럼 얘기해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중어 중문학과 20학번 차예은입니다.
성신여자대학교 중국어문문화학과 20학번 황고은입니다.
저는 6개 다 논술을 썼습니다.
저는 현역이 아니라서 현역 때는 수시를 썼었고 6개 다 수시를 썼어요. 그리고 한 번 더 할 때는 정시 3개랑 논술까지 이렇게 지원했습니다.
수시 전형 중에서 학생부를 가지고 학종을 쓰기에는 부족한 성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비교적 학생부 반영 비율이 적은 논술을 선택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외고였다 보니까 돌이킬 수 없는 학생부니까 이왕 하는 거 정시로 열심히 하자 해서 정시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우리 학교를 지원하였는데요. 먼저 논술 고사 점수 비율과 학생 기록부 점수 비율입니다. 저희 성신여대 같은 경우에는 학교생활기록부 30%, 논술고사 점수 70%가 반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논술을 잘 쓴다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2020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3개 과목의 합이 7이었습니다. 그러나 작년에 바뀌면서 6으로 영어 포함 시 2합 5로 바뀌었습니다. 때문에 지난 자신의 모의고사를 생각하면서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논술 보는 시기입니다. 수능을 기점으로 수능 전에 논술을 보는 학교와 수능 후에 논술을 보는 학교가 있는데요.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수능 전에 보는 학교입니다. 이 세 가지를 고려하셔서 성신여대에 지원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점수 관리 같은 경우에는 성신여대 논술 보기 전까지는 기본적으로 매일 일정하게 각 과목별로 공부하였으며 일주일에 한 번씩 논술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신여대 논술 보기 3일 정도 동안은 주요 과목 공부와 논술 공부에 매진하였습니다. 당시 경쟁률은 1대 14 정도로 인문대학에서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원했던 과였기 때문에 저는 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 부족한 점과 고칠 점들에 더욱 매진하였습니다.
자만은 아니지만 자신감 없이 쓰거나 무엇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느낌이 들면 그 답안을 채점하시는 교수님 또한 그 느낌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인 답안을 쓰기 위해서 대략적인 개요, 즉 서론, 본론, 결론에 쓸 내용들과 글자 수, 얼마나 걸릴지 등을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꼭 풀었던 문제더라도 다시 한번 여러 번 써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논술을 보러 가고 있는데 곳곳에 고사장으로 가는 법을 알려주는 성신여대 언니들이 있었습니다. 그 언니들 보시고 어머니께서 아, 성신여대는 예쁜 분들만 오는구나 라고 말하셨던 게 기억에 가장 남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여고를 다녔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고가 조금 더 친구들과 있는 시간이나 이런 시간들이 많아서 그 친구들과 같이 있을 때 놀면서 같이 공부도 하면서 그렇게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3 때 폴더폰이었기 때문에 에어팟 등을 갖고 다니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그런 학업적인 스트레스를 풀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강점인 과목들, 예를 들어서 저는 문과니까 국어, 영어, 탐구 이런 강점들이 될 수 있는 과목들을 적정 등급선에서 내려오지 않도록 공부했고요. 약점이 될 수 있는 수학 이런 건 보충, 보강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국영수탐 모두 정해진 유형들이 있어요. 그걸 체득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국어는 문법, 문학, 비문학 이렇게 있는데 문법은 거의 암기를 진짜 빡세게 해야 돼요. 문법은 진짜 다 외우는 거니까 일부러 평가원에서 <laughs> 어렵게 내거든요. 그래서 문법은 진짜 내가 이것까지 알아야 돼? 이런 것까지 다 공부했고요. 문학 작품은 많이 읽어보기, 그리고 문단별로 그 화자의 감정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런 것들을 위주로 공부하고, 비문학은 진짜 그 비문학도 유형이 세부적으로 있잖아요. 그걸 자기가 싫어하는 막 과학, 철학 막 이런 거 자기가 싫어한다고 해서 버리면 안 되고, 그 문단별로 이것도 요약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학은 제가 수포자라서 많이 할 말이 없는데, 그 킬러 과목들은 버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너무 연연하지 말고 나머지들을 시간 안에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영어는 무조건 수특수완 그거 돌리고, 연계율이 아무래도 너무 높다 보니까 영어는 수특수완을 철저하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ughs> 탐구? 탐구는 저는 사회탐구인데 진짜 정시하시는 분들은 빨리 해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나중에 가면 자기 마음만 초조해지고 이게 미리 해놓을수록 진짜 한번 해놓으면 다 커버 가능한 과목이거든요. 그러니까 탐구는 미리 미리 하고 나중에 복습을 많이 할 것. 저는 제2외국어는 중문까지만 아랍어를 선택했는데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알파벳만 많이 외우, 많이? 많이도 아니고 그냥 정확하게 외우고, 왜냐면 다 헷갈리는 게 많아요. 이렇게 막 점으로 다 이렇게 구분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외우고 유형들 훑어보고 그렇게 하시면 수능장에서도 이렇게 못 풀겠어도 눈에 익은 게 이렇게 나와요. 그걸 잘 캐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이랑 별다를 바 없었는데요. 늦으면 두세 시에 잤는데 되도록이면 웬만하면 12시에 자려고 했어요. 제가 학원을 다녔어가지고 셔틀을 제일 처음에 타는 동네라 5시 반에는 무조건 기상했어야 돼서 웬만하면 12시에 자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평균 공부 시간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학원에 다녔기 때문에 무조건 11시간은 학원에 무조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여섯 시간? <laughs> 다섯 시간? 대여섯 시간 정도 공부했고 많으면 8시간 정도 공부했던 것 같아요. 11시간을 꽉꽉 채워서 공부한 적은 없었어요. 시간 관리는 정시 준비하시는 분들이면 모두 비슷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아침에는 국어, 수학, 이렇게 점심 먹고 영어, 이렇게, 그렇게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멘탈 관리법. 저는 멘탈이 엄청 약한데요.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일기에다가 적어놨어요. 진짜 짧게 한 줄이라도 괜찮으니까.
나는 이 시간에 뭘 했고 이때 감정은 어땠고 이런 것들을 적어두면 나중에 보면서 나 이때가 더 힘들었어 이러면서 그래도 멘탈을 붙잡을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나 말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까먹었어. 멘탈 진짜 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장에서 멘탈을 관리하는 방법에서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현역이신 분들이면 같은 친구랑 같은 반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제발 끝나고 답 맞춰보지 마세요. <laughs> 진짜 못 봤어도 아, 난 잘 봤어. 어차피 수능이 그 등급 컷이 점수에 따라서 나뉘잖아요. 이게 무조건 절대평가가 아니니까 내가 여기서 제일 잘 봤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다음 과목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한 번 본 게 아니라서 두 번째 볼 때는 수면 바지를 입고 갔어요. <laughs> 시선 주목 아침에만 조금 입고 편하니까 <laughs> 되게 좋았고, 도시락을 빼먹을 수 없겠죠, 수능 썰하면. 이거 아까 그 멘탈 관리법에도 해당될 수 있는데 진짜 수능 전에 무조건 자신한테 맞는 음식을 찾아야 돼요. 이게 막 평소에는 그냥 밥 먹다가 갑자기 아, 수능 날 나 죽 먹을 거야 이러고서 죽 먹으면 <laughs> 배고파서 집중이 안 될 수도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반찬? 그러면서도 소화 잘 되는 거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되게 맛있게 <laughs> 먹고 다 먹고 왔어요. 이게 부담이 돼서 안 넘어가신다는 분들도 있는데 긴장을 늦추시면 됩니다. 저는 아까 선우님이랑 말씀하신 것과 같이 떡볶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또 매운 떡볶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저희 집 앞에 지금은 없어졌는데 호프집에 되게 맵고 맛있는 떡볶이가 있었어요. 그거를 공부하고 집에 올 때마다 밤에 야식으로 <laughs> 먹었어요. 매운 거 먹으면 약간 힘든 생각을 덜 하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동할 때는 이어폰 꽂고 음악 듣기. 제가 좋아하는 가수들 음악이 되게 가사가 되게 위로가 되는 음악이 많아서 이동할 때는 그런 너무 슬픈 날에는 막 <laughs> 감수성 터져서 막 울면서 음악 듣고 막 그러면서 또 스트레스 풀고 그랬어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일기. 많이 말했으니까 생략할게요.